그때 대건이가 자기 입으로 이제 아, 저는 이제 그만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해서 저는 엄청 쿨하게 나가. 그러고서 진짜 짐을 싸고 나가더라고요. 바로 달려나가 잡았잖아요. 다시 한번 생각해봐.
너 진짜 다시 한번 생각해봐.
다시 한번 생각. 넘어가는 거죠.
아니 근데 에너지 레벨이 급격히 하강해서 와, 와 이렇게 예, 어.
아, 저희가 삼십 대가 넘어가다 보니까. 네.
저희가 예전에 촬영을 하면은 뭐 기본 열두 시간도 촬영하고 할 때는 뭐 리액션 뭐 그냥 다 이렇게 했는데 요즘 촬영할 때 한 세 시간 넘어가면 야 뭐 눈이 풀리더라고. 하지만 아직 열정이 넘친다는 거 오해하실 수도 있으니까. 예.
음.
아,
저는 이거 하루 촬영하면 다음날 출근을 못해요. 자, 그럼 이제 그 일부에서는 이제 각자 이제 소개도 하고 캐릭터도 알아봤으니까 이제 그 우리 규현이 소개팅.
네네.
아, 됐습니다.
아니 그냥
만성이 형님은 스타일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없어요.
음.
네?
저는 없어요.
아니 없어 이건가요?
아유, 아유 원래 없었어요.
한 십삼 년 전부터 형님은 그냥 아 없어 약간 이런 스타일이에요.
와, 와.
뭐, 모든 게 굉장히 또 연애를 굉장히 잘하세요. 예.
저도 연예인이에요.
그 녹음할 때도 아, 스타일 아시잖아요. 음, 됐어? 됐어? 약간 이런 스타일이잖아요.
야, 괜찮아 괜찮아.
예.
그리고 이제 마이크 끄고 욕하죠. 야, 잘 안 되겠다 야.
안 돼.
야, 못 써, 못 써, 야. 야, 다시 해봐. 잘했어.
사실 이제 저희 데뷔곡부터 이제 만성이 형님이 와서 랩메이킹이나 이런 걸 직접 해주시고, 근데 제가 메이킹할 때 같이 써주시고 그랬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 데뷔곡 이제 지기라는 곡이 있는데 랩이 좀 많이 바뀌었어요.
음.
많이 바뀌었는데 처음 이제 랩이 어, 조금 당황스럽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형,
어,
나 근데 생각이 난다.
그죠, 그죠. 그래서 처음으로 제가 딴지를 한번 걸었죠. 형님, 이거, 예, 이거 조금 심장이 터질 것 같고, 이거 좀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laughs> 그랬더니 만성이 형이 그래?
아, 그 가사 되게.
바꿔? 약간 이런 식으로.
에, 아니야.
나 아직도 그 랩도 생각나는 게 그 지기예요.
네.
그 지기지기 그 J I G G Y 그거였는데 그걸 랩할 때 너무 그 이제 데뷔하는 친구들이고 타이틀곡이니까 이거를 하, 새로운 걸 해야 돼. 새로운 걸 하다가 내가 써놓고도 이거 너무 많은데. 그래서 내 마음이 뭐였냐면, 근데 아직도 기억나는 게 그 J I G G Y였죠. J I G G Y J I G G Y
어, 맞아, 맞아.
네, 맞아요.
J I G G Y 이거였었어요.
와, 이거 들었어, 이거 들었었어.
그 앞에 랩도 있거든요. 그 앞에 랩이 제가 좀 랩을 하고 싶은데 진짜 추임새만 넣고 들어가는 정말 짧은 맘맘마띠야 아끼 아끼랑 또 오케이 하고 전 들어가는 거.
네.
그걸 이제 써서 주시길래 이 다음 랩은 좀 멋있게 나왔으면 좋겠다 이래가지고 어 내가 그러면은 내가 가이드 먼저 녹음해줄게 들어가셔가지고 <clears throat> 제와이지지 거기
어, 어.
순간 여기 소파에 앉아가지고 음. 그래서 지금의 이제 지기의 랩이 이제 탄생이 됐죠. 네.
음.
근데 저 되게 잘 될 줄 알았어.
처음에는 괜찮았어요.
아, 형 잘.
아니, 약간 너무 앞서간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고.
아, 그때 당시에 저, 저희는 일반인이었고 저희는 중간에 들어가가지고 이 형이랑 이제 멤버들 다 데뷔를 했었는데 그때 되게 핫했어요.
예. 어, 그랬었어요.
그때 당시에 데뷔했을 때가 제국의 아이들
예.
그쵸, 그쵸.
그리고 이제 씨엔블루, 포커즈 인기가 이렇게 뭐 이 주 차이로 이렇게 데뷔를 했었는데 그
음.
기사도
당시에 호프집이나 이런 데 가면 항상 그 지기가 나왔어요.
그리고 요즘에 뭐 이제 숨듣명이라 그래서 숨어듣는 명곡이라 해서 저희 같이 활동했던 그런 이제 친구 팀들 굉장히 좀 많이 이제 이슈가 역주행도 하고 이슈가 되고 있잖아요.
팀들 어.
웹에서 결과를 찾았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laughs> 저희 노래도 이제 약간 뭐 스물스물 올라올 법한데 곧 올라올 거라고 저는 네.
네, 그럼요.
이것도 저한테 전화 온 것처럼 제보를 하세요.
예. 예.
어.
예.
요즘엔 좀 한가하다고 전화가 왔어요. 형이 이거 찍자고. 저희 첫 섭외.
근데 한 이천 개 정도 댓글 중에 저희 관한 댓글이 한 다섯 개 정도 있더라고요.
오.
저희가 오인조인데 저희가 다 이렇게 올렸습니다.
댓글이
아, 다섯 명?
한 명씩, 한 명씩.
네.
예.
그럼 앞으로의 계획은 포커즈로서?
아,
이렇게 마무리가 좀 되는. <laughs> 저 얘기한 거 별로 없는 것 같은데 형이랑.
아니에요. 네.
까불다 가는 거지 뭐.
<laughs>
일단은 포커즈가 어, 옛날 아이돌처럼 이제 막 계속 앨범을 내는 것보다도 좋은 곡 있을 때 저희 팬분들 아직 지켜주고 계시니까 네, 그런 좋은 곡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기를 네, 준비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어, 저희가 지금 회사를 운영하고 있으니까 저희 동생 그룹 비커즈도 많이 네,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좋은 자리에 초대해 주신 또 만성 형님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주 놀러 올게요, 형님.
어, 예, 분위기가 약간 클로징 느낌이
근데 마무리는 아닌데 지금 마무리.
왜 그래?
됐지만, 아, 아, 예, 먼저 예.
저, 저 시간이 다 돼가지고.
착각했나요? 아니 뭐 어, 어쨌든 포커즈란 그룹이 아직도 뭐 건재하진 않지만 버티,
예. 건재하죠.
건재하죠.
예, 건재, 아니 버티,
예.
건재하죠.
예, 그쵸.
그 단어를 모르시는 건
남자는 이 형 때문에 이제 멤버 분도 이제 군대를 가서 또 오면은 좋은 기회에 앨범을 같이 낼 계획도 있고요.
네네.
또 계속 이제 뭐, 뭐 왕성한 활동까지는 아니지만 꾸준하게 앨범을 낼 계획으로 있으니까 또 여러분들 관심 있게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저는 이제 반려동물과 함께 시간을 이제 보내면서 어 이제 방역 수칙을 지키면서 예, 집에서 이제 타인과의 접촉을 조금 줄이고 예, 이제 굉장히 좀 조용, 조심해야 될 시기다 보니까 이제 이 시기가 이제 종식이 되면 그때 짠 하고 나타날 테니까 그때까지만 조금 기다려 주시면 언젠가는 또 화려하게 좀 활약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오지 않을까.
네. <laughs> 아니 뭐. 네. 아, 네.
근데 내가 그 제가 십 년 전에 봤던 딱 그 포커즈의 이미지랑은 또 남자다운 매력이 너무 지금 딱 이제 올라온 것 같아서 이런 매력으로 뭔가 대중들한테 음악이나 배우나 막 요런 느낌으로 각자 좀 매력을 보여줘도 오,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예, 예. 네. 네네네. 그럼 이제 어러바웃 아티스트에서 저희를 한번 이렇게 좀 프로듀싱 해주시면, 네네네.
아, 그러니까 제가 그거 말씀드렸어요.
예.
저희가 이제 앨범이
곧 또 나와야
음.
나와야 되니까.
되니까 저희도 방송 나가서 이렇게 한번 하고, 예, 예, 한번.
네. 아, 이거 이거 이렇게 한번.
저희 그 직원분한테 허락을 제가 받아야 돼가지고
<laughs> 처음에는 이제 직원분들이 굉장히 이렇게 인사도 반, 반갑게 좀 맞아주시고 했는데 저희가 토크를 하면 할수록 약간 표정이 예, 되게 좀 어두워지시는 것 같아갖고
편집자님 이것도 안 하고 계세요 지금. 한 사십 분 전부터, 네, 사십 분 전부터 이거
예, 좀 할 게 많.
이쁘게 봐주세요.
아, 저희 예.
저희 지금 편집자분이 스물둘, 셋? 셋이거든요.
어,
네, 스물셋이어가지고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어요. 혹시 아, 알아, 알아요? 활동할 때가 그러면 몇 살이었던 걸까? 열세 살?
그러면은 그때는 진짜 초육 되셨네요.
그럼 열네 살, 다섯 살? 네.
초육.
뭐, 어, 진짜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도 돼요.
근데 이름은 들어봤어요.
아, 다들 그렇게 말해요.
예, 진짜 이거, 어.
심성이 좋으신 분이시네요.
근데 이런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laughs>
어, 뭐 들어는 봤다.
저희가 이제 미팅을 하거나 인사드릴 약간 좀 그런 자리가 있잖아요. 그런 데 가가지고 이제 그룹을 소개하고 그 다음에 뭐 이제 저희가 어필을 하면 돌아오는 답변들이 딱 두 가지예요. 아, 제가 티비를 잘 안 봐서. 이거랑 또 하나가 아,
음.
아, 들어봤어.
들어는 봤어요.
이름은 들어봤어요.
아, 저거 굉장히 좋아요. 저한테는 되게 좋은 의견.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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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저도 예전에 이제 활동할 때 얘기하면 어 제가 티비를 안 봐서 아, 저 티비에 안 나와요.
아유.
<laughs>
사실 이제 대건이라는 친구가 처음 들어왔을 때 이 친구랑 친해질 기회가 많이 없었어요.
네, 없었어요.
그래서
네.
음.
그룹 활동하면서는 정말 소통이 많이 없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일본 넘어가서 이야기하고 그러면서 엄청 급격하게 좀 많이 친해졌어가지고.
음.
타지에서
예.
예.
그러니까 그때 그 되게 무섭고 엄했던 형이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막, 아, 나갈까? 아, 여기서 이걸 버틸 수 있을까? 워낙, 워낙 이제 대장님도, 대장님부터 무섭고 이렇게.
그때 대건이가 자기 입으로 이제 아, 저는 이제 그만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해서 저는 엄청 쿨하게 나가, 그냥 짐 싸서 나가. 그러고서 진짜 짐을 싸고 나가더라고요.
네.
바로 달려나가 잡았잖아요. 다시 한번 생각해봐. 어?
너 진짜 다시 한번 생각해봐.
다시 한번 생각.
근데 진짜 지금은 이렇게 추억이지만 그때 당시에 얼마나 힘들면 대건이도 나갔을 거예요.
네. 네.
진원이도 얼마나 생각이 많았을 거야, 이 친구에 대해서.
네, 많았겠죠. 네. 잡아야 이제 끌고 갈 수 있는 팀원이 완성이 되는데 한 명이라도 이제 그때부터 못 잡으면은
음.
다 어긋나 버리고.
제가 봤을 때는 예, 더 엇나갔을 거예요. 데뷔하고 나서는.
그때 아마 제가 삼십 초만 늦었더라면 이 자리에 <laughs> 만약 대건 군이 지금 예, 없었을 수...
택시 불러서 갔죠. <laughs> 예,
또 요런 과정이 있으니까 지금 진짜 가족이 된,
예.
진짜 가족이 돼서 예, 오히려 지금 보면은 되게 추억이죠, 진짜.
진짜 팀이 된 느낌이라서.
예.
음, 그 당시를 생각하면 아름다운 추억이라고 그냥 표현을 할 수 있는 가장 순수했던 시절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열심히
예. 예, 예, 예.
열심히 했죠.
했잖아요.
아, 진짜 열심히 했죠.
아, 정말 약간
진짜 그때는 딱 이마에 열정이란 단어가 진짜
연습실 항상 연습할 때 보면 저희는 항상 서리가 껴가지고 서리라고 하나? 약간 진짜 뿌옇게
뿌옇게.
예.
앞이 안 보여서 막 닦고 연습하고. 아, 서리가 아니라 죄송합니다. 제가 습기가 많이 차서 그랬어요.
습기가 많이 찼었죠. 네.
설이 어.
여기서 좀 지적인 지식이 좀 드러나네요.
어, 뭐 오래 살다 온 줄 알겠어요.
편집해주세요. 예, 예, 편집을 해주시면은 예.
예. 진짜 습기가 차가지고 저희 모습이 안 보일 정도로 막 그렇게
닦고 연습하고. 예.
안 보였죠.
연습을 하고 이제 습기가 차 있으니까 저희 모습이 안 보이니까 야 닦아! 그러면 저희는 또 이제 신문지 갖고 와가지고 또 이렇게 닦고 문 열어놓고 또 연습하고 막 그렇게.
또 닦고 또 연습하고 진짜로. 예.
네, 지금 생각해보면 만약에 그때를 못 버텼더라면은 저희가 이 자리에 없겠죠. 근데 잘 버티고 또 잘 버텨줘서 저희가 또 지금 이렇게 열심히 아직도 활동을 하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렇네요. 예.
또 막아뜨네요. <laughs> 아 이제 자꾸.
혹시 뭐 점심, 점심은 뭐 드셨어요?
<laughs> 지금 할 얘기 없어. 아니 그리고 오늘 규현 씨가 아침 여섯 시부터 촬영을 하고 지금 완전 이제
네. 네네. 아.
와.
너무 힘든 상태라
배고파요.
오늘 여섯 시에 잤는데 그냥 뭐 유튜브 보다가.
아,
예.
아니 뭐 하는 게 있... 아 유튜브 보다가.
예, 요즘에는 집에서 이렇게 아까 말했잖아요.
네. 아 그쵸.
네.
네. 타인과의 접촉을 피하고.
타인과 접촉을 피해야
아무도 시키지 않았는데 자가격리를 하시는.
예, 예, 예.
다음에 그걸 한번 더 해야겠어요. 그 이제 캔 패밀리
뭐야?
아, 그렇죠.
특집을 원데이
아.
와.
키즈랑 뭐 연락이 형이랑
와, 너무 재밌겠네요.
와.
저랑 뭐 다 한번 같이 하는 거를 제가 한번 추진을, 대장도
네.
와.
그때 한번 모시고.
삐 소리만 나갈 텐데.
아,
<laughs> 다 섭외가 어 진짜 어, 되면은 너무
어, 말을 괜히 뱉은 것 같다 이거.
<laughs>
<laughs> 말을.
어, 되게 올라오면서 떨릴 것 같아요.
어.
와.
사실 저희가 뭐 오프닝도 없었잖아요. 예, 자연스럽게 이렇게 그냥, 예,
그냥 자연스럽게 마무리가
네.
그냥 아이돌이니까 그래도 아이돌다운 마지막 인사.
네. 어, 한번 해주세요.
어, 네, 해주세요.
네.
뭐 이것도 안 하셨잖아요.
예, 아까는 오프닝 때는 잘 안 맞았지만 마지막 또 클로징 때 잘 맞춰가지고 한번 십 년 전을 다 되새기면서 해볼게요.
네.
자, 그럼 지금까지 포커즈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마무리네. 마지막에만.
와, 와.
닭살이 엄청 돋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Me my job, me my job, me my job.